승무패 십육 회차. 자, 지금 오늘 시작해 보겠습니다.
한번 볼까요? 승무패. 참고로 저는 승무패 일 등 한 번 했습니다. 이 등은 몰라요. 몇 번 했는지. 브라이턴 노리치. 노리치는 지금 십팔인가요? 십구인가요? 브라이튼 홈에서는 절대 첼시한테도 안 지는 팀이죠. 이런 건 고민하지 마시고 승으로 가십시오.
일 번 승이요?
일 번 승으로 봐야죠.
이 번은 어떻게 하십니까?
그 첼시를 갖다가 고민하면
요즘 첼시가 이렇게 잘하나요?
그걸 물어본 새끼가 나쁜 새끼죠? 첼시 승으로 갑시다.
간단하게 삼 번.
삼 경기 리즈하고 사우스햄튼. 리즈가 요즘에 아 요즘에 주전 누가 빠졌어요. 뱀 아데, 아데, 아데바요인가? 골 넣는 놈이 이번에 저기 부상으로 출전이 불가됐어요. 사우스햄튼 한참 상승세를 타다가 요즘 좀 주춤하긴 한데 이걸 분명히 얘기하면은 리즈는 홈에서 약하고 사우스햄튼은 지금 상승세다. 사우스햄튼 단통 패로 가는 게 낫겠습니다.
삼 번 패요.
네.
아, 요즘 술 많이 드셨어요? 발음이 안 좋아요.
먹고 있어요.
아무리 음주방송이지만 너무 심하신 거 아니에요?
음, 괜찮아요.
사 번 가겠습니다. 사 번.
울버햄튼 애스턴빌라. 애매하죠? 여기서 황희찬이 골 넣을까요?
황희찬이 어딘가요?
울버햄튼, 울버,
<laughs> 아, 저, 잘, 축구 잘 몰라요. <laughs>
울버햄튼 애스턴빌라. 진짜 솔직히 막상 막하 팀이에요. 막상 막하 팀인데 홈인 울버햄튼 좀 강할 것 같긴 한데 변수를 두려면 여기서 둬야 될 것 같아요. 여기서. 여기서 둬야 될 것 같아요. 울버햄튼 승을 가든지 여긴 다 나올 것 같아요. 무가 나와도 되고 패가 나와도 되고 누가 나와도 별 이변이 없어요.
아니, 가신다면.
그럼 여기서 하나를 간다 그러면은 자, 여기서 복식을 갑시다. 승패를 가르죠.
여기서요? 울버, 울버햄튼 승, 애스턴 승.
승패죠.
예, 승패. 오 번 가겠습니다.
레반테 비야레알.
어, 옴이 술을 올란다.
아, 술 드시고 이거 평가하시는 거 괜찮겠습니까?
이런 건 눈 뜨고 잘 봐요. 이건 두말하지 말고 그냥 비아레알 패로 가요. 이거 고민하면은 다른데 다칠 데가 없어요.
육 번 하겠습니다. 맨유랑 레스터. 고민하시나요?
맨유와 레스는 좀 이따 생각하죠. 일단 건너뛰고 칠 번 가자.
예, 칠 번 셀타비고 레알마드.
셀타비고 레알 마드리드예요. 셀타가 홈에서는 좀 하긴 해요. 근데 이건 이 프리메라리가는 허접, 허접 떠나서 허접의 허접이에요. 여기에 목숨 걸지 말고 레알 마드리드 단통 패를 갑시다.
팔 번 하겠습니다.
빌바오가 엘체인데 이게 참 애매해요. 빌바오가 홈에서 강하고 지금도 승률이 높고 엘체는 원정에서 좀 강해요. 여기서 애매한 게 이 두 팀이 승 아니면 물어봐야 되는데 이 프리메가 특성상 요거를 물어보는 게 낫지 않을까.
팔 경기 무요?
팔 경기는 물어봅시다.
구 경기요.
웨스트햄하고 에버튼이에요. 고민하지 맙시다. 웨스트햄 승을 갑시다.
그냥
그냥 승이에요. 그냥이 아니고.
십 경기요.
베티스 오사수나. 이게 베티스가 누구나 다 이길 것 같다 생각하는데 오사수나 얘네들이 원정에 진짜 요즘에 강해요. 그리고 베티스가 이 챔스, 아니 챔스가 아니죠. 뭐죠? 아, 유로파 리그 뛰면서 많이 지쳐있다고 보면 돼요. 네? 너무 많이 지쳐있어요. 여기에 오사수나가 원정이 좀 강해요. 네? 근데 이런 경우가 승패가 좀 갈리는 경우가 있어요. 여기서 그냥 보험을 걸고 뭐가 떠나가지고 승패로 갈라버리죠.
십 경기 승패요?
네.
십일 경기 해주세요.
자, 우리의 토트넘 뉴캐슬이죠?
손홍민.
손홍민, 케인, 여기에 현혹되면 절대 안 돼요. 뉴캐슬 지금 뉴캐슬에 돈 쏟아붓는 게 엄청나요. 뉴캐슬이 거의 이번에 져본 적이 없어요. 지금 비록 하위권 팀이지만은 이 팀의 각 구단이고 뭐고 돈 쏟아붓고 있어가지고 이 팀이 첼시한테도 안 지고 지는 팀이 아니에요. 토트넘이 뉴캐슬 넘기는 쉽지 않을 거라고 봐요.
아니, 여기 손홍민 있고 다 있는데요.
손흥민이고 케인이고 하네요. 얘네들 뉴캐슬 못 따라갈 거예요. 이 최소한 이건 물어봐야 돼요.
십이 경기 무?
네.
십이.
자, 그라나다하고 라요. 하, 이거 진짜 똥 대 똥인데. 그라나다는 진짜 홈에서 강하고, 라요는 지금 승점에서 강하고,
라요, 라요. <laughs>
얘네들 어떻게 평가해야 되나. 이런 엠아이 팀들은 무릎 봅시다, 무릎.
그죠?
단통 무릎 가죠.
열두, 열세 번째요.
발렌시아 믿고 갑시다. 홈에서 강한 발렌시아.
그죠?
카디스가 발렌시아 넘기 힘들 것 같고
승이요?
승이라고 보죠.
십삼 승, 십사.
자, 바르셀로나 세비야. 이것도 두말하지 말고 바르셀로나 승으로 갑시다. 세비야가 바르셀로나 넘기는 힘들어요. 바르셀로나의 오베메양부터 시작해서 지금 공격수들이 거의 극에 달해 있어요. 그냥 레알 마드리드도 이 점 삼 점 차를 넘을 정도로 극에 달해 있다고 보면 돼요. 여기에 물을 닿는 건 이건 보험도 아니고 바르셀로나 단통 승으로 보면 돼요.
마지막 십사 번 승이에요. 지금 두 개 더 받칠 수 있어요. 만 육천 원 가겠습니다. 만 육천 원. 지금 네 번째 승패 같고, 그 다음에 여기 그 맨유랑 레스터 안 갔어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섯 번째. 아, 맨, 맨체스터 여기 레스터.
자, 이게 딱 좋다. 맨유 레스터시티. 얘네들 진짜 딱 좋습니다. 맨유가 홈에서 이길 것 같지만은 레스터도 원정에서 이길 것 같고, 이런 애들 승패 한번 갈라볼까요?
여기서요? 육 번?
이게 맞는 것 같아요.
승패로 갑니다.
네.
하나만 더 받치겠습니다.
고민하세요?
십이 경기 하죠. 십이 경기.
십이 경기요?
그라나다 라요죠?
무입니다.
패로 맞춥시다.
일 번 승, 이 번 승, 삼 번 패, 사 번 승패, 오 번 패, 육 번 승패, 칠 번 패, 팔 번 무, 구 번 승, 십 번 승패, 십일 번 무, 십이 번 무패, 십삼 번 승, 십사 번 승.
빙고.
십육 회차입니다. 여러분이 알아서 더 붙이시던지 빼시던지 행운을 빌겠습니다.
따라가세요. 따라가세요.
될까요?
될까요?
<laughs>
최소한 먹습니다.
최소한 세 개는 됩니다. 세 개. <laughs> 끝!